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네, 은혜가 가득한 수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한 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예, 우리 호산나 찬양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예수 안에서 복된 인생, 예수 안에서 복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항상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인사를 하는데 어, 새해가 시작한 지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삼월 첫째 주라는 사실을 잊은 채 예, 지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복에 대하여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오늘 제목이 예수 안에서 복된 인생이기 때문에 복에 대하여 좀 이렇게 처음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에게 어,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어떤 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하면은 구체적으로 답변을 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은 받은 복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아, 제가 받은 복이 없습니다. 또 예수님을 믿고 나서 제 형편이 나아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내가 어떠한 복을 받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았다라는 사실에 대하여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은 복을 주다, 복을 받다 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 단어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쉬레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성경으로 번역할 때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로 번역을 합니다. 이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팔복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실 때 복이라는 단어가 바로 마카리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단어는 복을 받고 또 축복을 받다라는 개념보다는 축하하다라는 그러한 의미와 이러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축하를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번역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또 다른 단어는 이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이 바라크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번역될 때 율로게토스라는 단어로 번역되는데 이 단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이라는 단어와 가깝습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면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이야기할 때 이 복이 율로게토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이야기하면은 blessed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이야기하냐면은 한글 성경에 찬송하리로다 이 단어가 복을 의미하는 율로게토스와 같은 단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제사장들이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축복이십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죠. 그게 이렇게 번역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 이 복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선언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을 조금 더 본문에 맞게 번역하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라고 선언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 같지만 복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고 또 복에 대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울이 말하는 복은 무엇이고 또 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무엇인가? 왜 바울이 편지를 쓰자마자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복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좁게 이야기를 하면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할 때 자신 있고 당당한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저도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사는 모습 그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면은 이야, 이런 모습도 있는데 하나님이 이런 나를 선택하셨네, 택하셨네, 이러한 부분이 참 많기 때문에 부끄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택할 만한 조건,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택할 만한 자격을 가지고 있지 않는 우리의 모습, 또 나의 모습, 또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구약의 율법서를 읽으면은 우리는 더욱더 좌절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율법을 읽으면 읽을 때마다 그 결격 사유가 더 많고 또 거기에 부합되는 사유가 하나도 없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어떠한 부분을 봅니까? 외모를 봅니다. 겉모습을 봅니다. 그 사람의 학력을 보고 그 사람의 이력을 보고 또 그 사람의 외모, 또 인상, 실력, 인격 이러한 부분들을 봅니다. 그래서 면접을 볼 때 첫인상이 이 사람의 모든 것들을 좌우한다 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 사람의 그 외모와 겉모습과 학력과 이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실 때 이러한 기준과 이러한 판단으로 우리를 바라보시지 않으시고 또 우리를 선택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떠한 기준으로 선택하셨는가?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까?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 없는 것들을 선택하셨다, 택하셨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잘못 해석하면은, 아, 하나님은 부자들을 싫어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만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잘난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라는 이러한 의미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선택하지 않으신다, 않으십니다 라는 의미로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이 말씀, 약한 자, 없는 자, 멸시받는 자, 이러한 사람들을 선택하셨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는 것입니까? 바로 열등감에 묶여있는 우리에게 열등감을 풀려날 수 있는 키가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열등감의 대다수는요, 외형, 외모, 학력, 학벌, 이러한 것들, 다시 말하면 겉모습에서 옵니다. 어떠한 학력을 가졌는지, 어떠한 재물을 소유하고 있는지, 어떠한 집에 사는지, 또 어떠한 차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대부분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보기에 부족해 보이는 그 모습, 그 사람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택했는데 세상이 날 선택하지 않는들 어떠한 상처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더 당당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 방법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외모나 또 우리의 겉모습으로 전혀 주눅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는가, 그 질문 앞에 끊임없이 내가 다시 한번 그 질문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내 입술로 곱씹어보고 물어보고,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다라는 것을 자랑하다가 멸망한 민족이 있습니다. 어떠한 민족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고 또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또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고 선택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들과 다르다라고 이야기하죠.
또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선을 분명히 그어놓고 율법을 지키면 우리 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다른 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는 것이 훈장이라도 되는 것처럼 여기다가 예수님 시대까지 이 모든 것들을 지켜 이어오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라는 그러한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게 주어진 그 훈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그 훈장을, 훈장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자랑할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높이는 삶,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안에서 복된 인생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라는 것. 멸시받고 가진 것이 없고 능력이 없는 연약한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선택해 주셨다라는 그 복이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울이 말하는 복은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심이 첫 번째 복이었다면은 예정하신 것이 두 번째 복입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이 예정교리에 대해서 많은 아이들이 어, 이렇게 질문을 하고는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예비해 놓고 예정해 놓으셨다면은 저는 선택할 자유가 없는 것입니까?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왼쪽으로 가야 됩니까? 이것도 혹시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습니까? 이러한 질문까지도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이 예정교리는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셨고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논리로는 정확하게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 예정은 우리의 구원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아멘. 자, 우리가 이 구절을 좀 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예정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어떻게 하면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부분에 대하여 잘 이야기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한번 좀 이렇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라는 걸 보면서 우리가 그 자녀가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갈지를 대충, 대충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녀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기 위해서 부모님은 이것저것들을 다 준비해 놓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은 책가방을 준비해 놓죠. 또 실내화 가방을 준비해 놓죠. 또 우리 자녀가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은 부모님들은 무엇을 합니까? 대학 등록금을 마련해 놓죠. 또 우리 자녀가 취업을 하게 되면은 무엇을 준비합니까? 우리 자녀가 그래도 좀 이렇게 잘 갈 수 있게끔 정장 한 벌을 준비해 놓는 것처럼, 이것처럼 사회에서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또 사회에서 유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들이 또한 우리 어머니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많은 것들을 자녀를 위해 준비해 놓는 것, 이게 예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자녀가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 예비해 놓으신 것, 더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이 바로 예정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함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아셨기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거룩하게 살도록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또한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방법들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교회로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실 때 그냥 선택하시지 않았습니다. 야, 진웅아, 너가 때가 됐으니까 이제 교회 와야 된다. 이제는 교회 올 때가 됐다 라고 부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돌이켜보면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준비였고 또 하나님의 예비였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의 간증, 또한 신앙의 뭐 입술, 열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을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런 준비 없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 보이지 않고 또 그렇기 때문에 내 앞이 캄캄하고 내 앞이 당당, 당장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또 우리가 염려해야, 염려해야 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길을 예비해 놓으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우리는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광야와 같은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주님의 지팡이와 주님의 막대기를 가지고 이미 주님께서는 피할 길을 예비해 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내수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복은 선택과 이 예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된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어떠한 복을 받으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 저는 받은 복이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교회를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데 제 삶과 제 형편은 나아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님들이 참 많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 받은 복이 없다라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받을 복을 예비해 놓으신 분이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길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로 시편의 이십삼 편의 고백처럼 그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여러분들을 피할 길을 이미 예비해 놓으셔서 우리는 복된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인생, 우리는 꽃길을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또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신 그러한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은 아, 자격 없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축복이고 또한 신령한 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복과 또한 하나님이 말하는 복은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말하는 축복과 세상이 말하는 축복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축복은 그 줄기를 따라 거듭나고 올라가고 올라갈수록 점점 나는 사라지고 하나님만이 존재하는 축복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축복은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갈망하고 또 간구하고 또한 세상이 말하는 그 축복의 줄기를 따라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갈수록 보이는 것은 나밖에 보이지 않고 또한 나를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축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축복은 받으면 받을수록 갈증이 생기는 것이죠. 공허함이 생기는 것이죠. 또한 허우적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봤자 뭐 하겠습니까? 또한 으리으리한 대궐과 같은 그 집에 산다고 해서 뭐 하겠습니까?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칭찬을 받는다 해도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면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샬롬과 평강의 축복을 누리지 않는다라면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은 갈증을 유발할 수밖에 없고 목마른 인생이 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셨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셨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찬송하기 위함, 복받기 위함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은혜는 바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에베소서를 쭉 살펴봅니다. 윤찬대 목사님을 시작으로 해서 일 장 일 절, 일 장 이 절, 일 장 삼 절, 그리고 다음 주에 일 장 사 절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 에베소서가 끝나려면은 백오십오 주가 필요하더라고요. 백오십오 주, 백오십오 주 동안 이 에베소서를 쭉 살펴봐야 되는데, 이 에베소서에 담긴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우리 내수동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하나 알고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이 바울이 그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는 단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아버지 안에서, 이 안에서라는 단어를 우리가 계속 살펴볼 텐데, 하나 될 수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은혜라는 것이고 또 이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찬송을 할 때 사람의 감정으로 찬송을 할 것이고, 또한 세상의 축복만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사람을 높이는 찬양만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 또한 은혜의 영광의 찬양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는 찬양이고, 또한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복을 고백하는 찬양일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아, 맞아, 담대하게 살아가야지 마음 먹고 살아간다고 해도 이 현실의 문제 앞에 주눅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게 주님께서 나를 불러 가게 하시는 길이 맞나? 또 이 길이 내가 가야 되는 길이 맞나? 이 길 끝까지 가야 되는 건가? 이러한 고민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근심이 많고 또 평안 없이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또 하나님의 예정으로 말미암아 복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의 육신이 환난을 당하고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피할 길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그 환난과 두려움과 어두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잠깐의 기쁨을 누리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안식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수요 예배마다 에베소서 이 한 장 한 장 한 절 한 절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이 하나님의 축복과 이 은혜를 우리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가슴에 새기고 우리 교회에 새기고 우리 가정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십자가가 아니면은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으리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지 않으셨고 나를 예정하지 않으셨다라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은혜 받고 복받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